안녕하세요. 아빠 어디가? 아투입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죠? 아침, 저녁으로 영하 날씨로도 내려가고 저녁에 배달 투잡을 해보면 제법 추운 날씨에 손도 시렵기도 하고요. 이제 정말 겨울이 온 것 같습니다. 겨울 배달 투잡을 위해 지난주에 아이들 독감 주사 맞을 때 저도 같이 맞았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핸들 토시도 겨울용 방한 토시와 비닐 커버로 교체하였습니다. 아래쪽으로 달았던 백미러도 토시 때문에 위로 다시 장착했고요. 겨울용 방한 토시를 장착하실 때 팁은 바로 비닐 커버를 꼭 하시기 권장드립니다. 이유는 겨울은 칼바람과의 싸움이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핵심은 차가운 바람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경험한 바로는 비닐 커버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 크다고 생각합니다. 비닐 커버 장착하고 달려보면 확실히 핸들에 바람이 거의 들어오지 않아서 손가락 장갑을 끼고 있어도 손이 시렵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겨울에는 방한 장갑을 껴야 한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겨울 배달 투잡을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신지요? 이제는 겨울형 바라클라바도 장착해야 하고요. 슈퍼카미트 방한화도 신어야겠죠? 겨울 전기자전거 배달 투잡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겨울 방한 복장을 하고 전기자전거 배달을 한다는 것이 체력적으로도 더 힘들고 몸도 둔해져서 안전에 대한 순발력도 다소 둔해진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안전운전에 더욱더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돈도 돈이지만 건강이 우선이니까요. 요즘은 회사가 많이 바빠서 평일은 거의 배달 투잡을 나가지 못하고 토요일, 일요일만 간간히 하고 있답니다. 제가 사는 동네는 현재 배민 로드러너만 운행하고 있어서 배민 커넥터를 해본 지가 좀 되었지만 배민 로드러너도 몇 번에 걸친 업데이트로 인해 어플이 처음보다는 그래도 많이 개선되어 사용하기는 조금은 나아진 듯합니다.
주말은 오후 4시 45분부터 보통 프로모션이 있어 이 시간에 나가고요. 8시 45분부터 시작되는 프로모션까지 완료하게 되면 저녁 11시 정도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 주말 하루 평균 수익은 2개의 프로모션 완료하고 총 배달 건수 대략 22건에서 25건 정도 완료하여 총 10만원 정도 수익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배달 단가는 똥단가이지만 나름 동네에 적응하여 콜만 잘 받으면 1시간에 5건 정도는 완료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날이 이렇지는 않으니 참고만 하시고요. 동네를 잘 파악하고 숙련도에 따라 배달 수행 시간의 차이는 있답니다. 저도 다른 동네로 원정 가게 되면 음식점의 위치나 목적지의 위치를 잘 몰라서 많이 헤매곤 한답니다. 그래서 저는 동콜 받고 다른 동네로 넘어가게 되면 최대한 빠르게 내가 사는 동네로 복귀해서 다시 콜 수락을 한답니다. 내가 잘 아는 동네에서 배달 투잡 수행하는 것이 시간당 수익으로는 제일 좋긴 하더라고요. 내가 배달하는 지역을 크게 2개나 3개의 상권으로 구분하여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시는 게 베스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전기자전거는 아시다시피 리튬 배터리로 되어 있어서 추운 겨울이 되면 배터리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얼마 전 완충해서 완전 앵꼬까지 타봤더니 20A 배터리 기준 대략 50km 주행이 max인 것 같더군요. 제 전기자전거는 퀄리 엑스트론 자토바이 2024년형 20A 모델입니다. 자전거 모델마다 주행 가능 거리가 틀리니 참고만 하시고요. 제 경험으로는 50km 주행에 배달 가능 건수를 대충 비교해보면 배민 로드러너로 할 때는 대략 max 28건 정도 가능한 것 같고요. 쿠팡으로 할 때는 20건 초반대까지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쿠팡이 똥콜과 장거리를 많이 준다는 의미겠지요. 그래도 배민 콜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쿠팡을 타야겠지요.
지난 주말 배민과 쿠팡 둘 다 프로모션이 있었는데 쿠팡 프로모션이 3시간 10억 원을 주더라고요. 쿠팡으로 자전거 배달로 1시간에 5건은 김포공항에 배가 들어올 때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뒤도 안 돌아보고 배민 탔습니다. 배민은 4시간에 16건을 주는데 보통 무리 없이 완료하고 있답니다. 물론 프로모션 없을 때는 시간당 수익이 말도 안 되게 좋지 않죠? 그래서 저는 프로모션 없을 때는 거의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배달 투잡이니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긍정에너지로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힘내세요. 배달일이라는 게 매일 같은 루틴에 지루한 일상의 반복이지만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집에 있는 것보다 나와서 조금이나마 삶에 보탬이 되는 일을 하는 것이 나름 뿌듯하고 소소한 행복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이 해맑게 아무 걱정 없게 살게 해주는 것이 아빠의 도리라고 위안하며 힘들고 지친 몸을 이끌고 오늘도 거리로 나와봅니다. 대한민국의 가장분들, 멋진 아빠분들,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이 있기를 기원하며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